자, 오늘 세일러 잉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학의 깃, 학의 깃이라는 잉크고요. 이게 카자키리, 카자, 카자키리바네. 이 노안이라 안 보여요, 이제 잘. 자, 그 잉크입니다. 일단은 요 잉크는 어, 제가 써보고 어, 저는 그냥 가족들하고 밥을 한 끼 먹고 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만나고 동생 만나고 뭐 좀 가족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 잉크를 쓰게 되면 가족이라는 개념이 떠오르게 돼요. 왜냐면 어, 막 쓰다가 좀 울컥했던 게 이게 학의 깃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일러에서 표현하는 게 그 먹먹한 그 학이 은혜를 갚은 학, 은혜 갚은 학에 대한 게 나오는데, 심지어 동물도 그렇지만 사람이라면, 근데 이 세일러의 잉크를 이 제작한 이, 아, 이 사람은 아마 가족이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색깔을 학의 깃으로 표현했을지 모르겠는데, 원래 같으면 학의 깃이라고 이 색깔이 아니고 좀 뭔가 약간 학이라고 안 하면 단아한 회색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표현할 만한데, 얘네들이 표현하는 색깔이 저는 어떤 걸로 확 와닿냐면요, 필름이라고 느꼈어요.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야시카 카메라에다가 막 필름 서른여섯 방짜리 막 스물네 방짜리 이런 거 넣고 뭐 올라가서 용인 자연농 가가지고 <laughs> 저를 막 그 사자에 올려놓고 찍고 기린에 올려놓고 찍고 꽃밭에서 찍어주고 이런 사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에 와서 사진관에서 인쇄하고 나면 아저씨가 요렇게 긴 필름을 줘요. 그거를 비닐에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넣어져 있는 필름을 주면 더 뽑고 싶으면 거기다가 체크해가지고 갖고 가면 뽑아줘요. 그 필름의 색깔이 요 색깔하고 비슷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랜만에 제가 만나보는 그 이 필름 컬러의 향연이 제가 막 쓰는 동안에 쫙 펼쳐지는 거예요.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거의 레전드 잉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 그냥 카페베네라고 할게요. 카페베네 잉크입니다. 왜냐면 이 학의 깃이라는 잉크 자체가 필름 색깔을 냈다. 이것 때문에 제가 레전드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쓸 때 한 번씩 단아하게 쭉 그을 때마다 세필에서 혹은 태필에서 보여지는 이 그 필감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는, 그러니까 이거를 쓰면은 필감이 좀 더 좋아지는 듯한 느낌이 확 들 거예요. 왜냐면 잉크 자체가 세필에 최적화된 잉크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요 토모에 리버 이, 이 노트에다가만, 그러니까 루즈 시트에다가 쓰면서 한 번씩 느껴지는 게, 오, 잘 나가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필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활 역할을 하듯이 세일러의 블루 잉크, 오리지널 블루 잉크하고 약간 비슷하게 쭉쭉 잘 나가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물이 많은 잉크라기보다는 약간 가동성 있고 세필을 세필답게, 그리고 태필에서는 좀 더 글씨에 힘을 주게 되는 그런 잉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필름 색깔을 약간 그 입혔다 그래서 약간 빛바랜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쓸 때는 가독성 있게 쭉 빠지지만 마르고 나면 약간 바랜 색깔이 딱 드러나는데 가족이라는 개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 예전에는 그 필름 안에 웃고 있는 그 가족들 어떤 사진을 찍었는지 인화하기 전까지는 몰라요. 그냥 우리는 즐겁게 웃고 떠드는데 나중에 뭐 사진을 삭제한다든지 이런 거 없이 모든 사진을 그대로 수용해야 되고 그게 가족들의 추억이 되는 그런 필름 색깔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그 잉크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잉크 자체가 꽤 훌륭하고 저는 이 잉크를 자주 쓸 것 같아요. 근데 하, 잉크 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자주 쓸지 모르겠는데 이 잉크는 제가 틈이 난다면 한 번씩 쓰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년필의 필감을 좀 더 살려주는 잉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오랜만에 좋은 잉크였어요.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꼭 그 필름 색깔이라는 그 갈색의 필름보다는 약간 적색의 필름 색깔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갈색, 적색 누구나 추억은 다르니까요. 한번 어, 이거 이미 구매하신 분들도 그걸 생각하면서 한번 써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은 필감이 굉장히 좋아지는 잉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이 많으면 종이가 찢어지든지 아니면 쓰면서도 허여멀건한 뭐 그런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펜 촉하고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있다면 얘는 단아하게 쭉 뻗어가는 잉크이기 때문에 재밌을 거예요. 아무튼 좀 먹먹했고요. 이 은혜 갚은 학이라는 걸 보면 짐승도 사람한테 참 잘하는데 가족들한테 전화도 하고 한 번씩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좀 먹먹한 잉크예요 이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